민주노총과 금속노조, 진보정당, 시민사회단체가 한국옵티칼하이테크 공장 공권력 투입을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국옵티칼하이테크 자본과 법원, 경찰이 2월 16일 오전 금속노조 구미지부 한국옵티칼하이테크지회 노조 사무실 접수를 위해 진입한다고 통보한 상태입니다. 민주노총과 금속노조, 노동당, 녹색정의당, 진보당, 전국민중행동은 2월 14일 오전 서울 서대문구 경찰청 앞에서 강제집행 즉각 중단, 고용승계 면담 실시, 한국옵티칼하이테크 공권력 투입 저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을 한국옵티칼하이테크 구미공장 앞에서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은 자본과 경찰이 대규모 공권력과 용역을 동원해 공장을 접수한다고 협박하고 있다. 정부가 해고당한 노동자들에게 보일 모습인가? 라면서 민주노총은 외투자본의 먹튀를 근절하고 정부와 경찰의 자본 비호 태도를 바로잡는 투쟁을 만들겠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장창열 금속노조 위원장은 금속노조는 19만 조합원들과 힘찬 투쟁을 조직해 일본 자본이 고용 승계하는 날까지 물러서지 않겠다라고 결의를 밝혔습니다. 금속노조는 2월 16일 한국옵티칼하이테크 구미공장 집결 지침을 내렸습니다. 진보정당들과 시민사회단체들은 니토덴코 그룹과 한국옵티칼하이테크의 먹튀 방조하는 한국 정부를 규탄했습니다. 이들은 정부가 일본 자본에 해고당한 노동자들을 경찰을 동원해 끌어나겠다는 협박을 자행하고 있다라며 자국민의 안전을 도모하지 않고 외국 자본의 먹튀를 보호한다고 선언한 꼴이다라고 꾸짖었습니다.